체리의 아크인베스트 무작정 따라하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나노디멘전 실적 보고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나노디멘션은 2020년 4분기에 197만 1000달러, 2020년에는 339만 9천 달러의 수익을 보고했습니다. 4분기 실적이 2020년 전체 실적의 50%가 넘네요. 회사는 현금 및 은행 예금으로 6억 7,093만 4천 달러로 2020년 4분기를 마감했으며 4분기 총손실은 1,740만 9천 달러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는 작년 한 해 동안 있었던 유상증자들 덕분에 강력한 대차 대조표와 6억 1,100만 달러의 현금 및 은행 예금으로 2020년을 마감했으며 2021년 2월 말 현재 거의 15억 달러의 잔고로 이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라고 나노디멘션의 최고 재무 책임자인 예일 샌들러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COVID-19 팬데믹 영향으로 작년보다 낮았지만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나은 340만 달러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제품 개발과 R&D 노력은 물론 외부 M&A 활동을 통해 내부적으로 성장 계획을 이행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2020년 4분기 실적을 보시면 2020년 4분기 총수익은 197만 1000달러로 2019년 4분기에 197만 7천 달러, 2020년 3분기에 43만 8천 달러였습니다. 변경사항은 드래곤플라이 LDM 시스템의 판매 변화에 기인합니다. 2020년 4분기 연구개발 R&D 비용은 372만 5천 달러로 2019년 4분기 152만 5천 달러, 2020년 3분기 255만 6천 달러에 비해 증가했습니다. 2019년 4분기 및 3분기 대비 2020년에는 주로 급여 및 주식 기준 지불 비용을 포함한 관련 비용, R&D 노력 증가로 인한 재료 비용이 증가했습니다. 2020년 4분기 판매 및 마케팅 비용은 2019년 4분기 138만 1000달러, 2020년 3분기 247만 5천 달러에 비해 적은 237만 3천 달러였습니다.
2019년 4분기에 비해 증가한 것은 주로 급여 및 관련 비용 때문입니다. 이 내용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진 않겠습니다만 요약하자면 이런저런 항목의 많은 지출 내용이 있었지만 이번 4분기 지출이 3분기 때보다 많이 줄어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2020년 4분기 순손실은 1740만 9천 달러이고 주당 0.20달러였는데 2019년 4분기에는 138만 1000달러였고 주당 0.35달러, 2020년 3분기에는 2071만 6천 달러, 주당 0.45달러였습니다. 주당 손실액이 상당히 많이 줄어든 것을 말하고 있네요. 이미 이번 실적 발표는 CEO가 주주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다뤘던 부분이라 여기까지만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 때 누락됐던 한 가지 소식은 CEO인 요아브 스턴이 이사회에도 선임됐다는 소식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요아브 스턴이 나노디멘션이라는 회사를 조금 더 쉽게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얻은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R&D나 인수합병에 있어서 요아브 스턴의 입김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 후 Q&A 시간이 있었는데요. 이때 요아브 스턴이 대답했던 이야기 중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프 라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유상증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당신이 생각하기에 앞으로 6개월 동안 당신의 계획과 기업 인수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자금을 가지고 있습니까? 요아브가 대답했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계획을 실천할 충분한 자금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상증자를 할 거라는 말은 안 했지만 그렇다고 하지 않을 거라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또 한 번의 유상증자의 여지를 남겨놓은 것 같아서 사실은 그리 기분이 좋지 않네요. 제프는 계속해서 2021년 1분기 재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떤 가이드라인을 알려줄 수 있나요? 라고 물었고 요아브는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제프가 다시 한번 2021년 수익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물었지만 요아브는 또 한 번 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제프는 마지막으로 5G 안테나를 3D로 프린팅하는 계약이나 그에 관한 관심이 있습니까? 어떤 주요한 자동차 회사들과 함께 하고 있는 일이 있나요? 라고 물었고 요아브 스턴은 네, 우리는 그 분야의 주요한 회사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발표할 일이 생기면 그때 발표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어떤 사람은 나노디멘션이 나사와 L3 해리스라는 회사와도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지 물었는데요. 요아브 스턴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질문한 사람의 의도는 나노디멘션의 3D 프린터가 우주에서도 작동하느냐고 물어본 것인데요. 요아브 스턴은 그것은 아니고 우리 3D 프린터로 프린트한 부품들이 우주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고 있다고 대답했네요. 요아브는 또 회사가 보유한 현금 중 약 50%는 기업 인수 목적으로 쓰여질 것이고 나머지는 R&D에 쓰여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동유럽에서 기계 생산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을 찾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궁금하네요. 아마도 드래곤플라이 3D 프린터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회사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는 또한 새로운 드래곤플라이 3D 프린터가 빠르면 이번 여름쯤 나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앞으로 회사가 micro electrical device와 micro mechanical device 쪽으로 사업을 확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아크인베스트의 거래 내용을 보시겠는데요. 루시드 트래킹에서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늦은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어제 제가 영상을 만들지 못하기도 했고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서 오늘은 최근 업데이트된 어제 3월 11일자의 아크인베스트의 주요 거래 현황과 오늘 미 동부 시간 기준으로 3월 12일 장 마감 후 주식시장을 보시겠습니다. 어제 아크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주식의 top 3는 텔라닥, 테슬라, 스퀘어 인코퍼레이티드입니다. 다음으로 팔란티어는 오늘 전일 종가 대비 0.71% 상승한 26.92달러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팔란티어는 총 21만 5,946주를 577만 2,237달러에 매수하였고 이는 어제 주식수로 봤을 때 기준으로 아크에서 매수한 종목 중 7위에 해당합니다. ARKK에서의 보유량은 1,079만 3,347주이며 비중은 전일 1.16%보다 상승한 1.17%입니다. ARKW에서의 보유량은 523만 3,660주로 비중은 전일 1.82%보다 상승한 1.86%입니다. 다음으로 유니티는 오늘 전일 종가 대비 0.84% 하락한 105.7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어제 아크에서 총 98,421주를 1,049만 1,697달러에 매수하였고 ARKK에서의 보유량은 전일보다 증가한 508만 2,093주이지만 비중은 전일 2.2%와 동일합니다. ARKQ에서의 보유량은 16만 4,701주로 전일 0.5%에서 상승한 0.51%입니다.
ARKW에서의 보유량은 130만 1,781주로 비중은 전일 1.83%에서 상승한 1.84%입니다. 다음으로 나노디멘션은 오늘 전일 종가 대비 1.89% 상승한 11.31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어제 ARKQ에서 총 17,320주를 19만 2,252달러에 매수하였고 현재 ARKQ에서의 보유량은 687만 5,352주로 비중은 전일 1.97%에서 상승한 2.21%입니다. ARKW에서는 18,062주를 20만 499달러에 매수하였고 최근 업데이트 기준으로 ARKW에서의 보유량은 567만 8,742주이며 비중은 전일 0.75%보다 상승한 0.84%입니다. IZRL에서는 거래가 없었고요. 보유량은 45만 8,455주로 비중은 전일 1.26%보다 상승한 1.44%입니다. 다음으로 오픈도어는 오늘 전일 종가 대비 2.77% 상승한 27.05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어제 ARKW에서 총 2만 13주를 52만 6,742달러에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업데이트된 기준으로 ARKW에서의 보유량은 총 629만 2,130주이며 비중은 전날 2.1%보다 상승한 2.2%입니다. ARKF에서도 32,892주를 86만 5,717달러에 매수하여 ARKF에서의 보유량은 413만 3,545주로 비중은 전일 2.51%보다 상승한 2.64%입니다. 다음으로 EXPC는 오늘 전일 종가 대비 3.13% 하락한 12.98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어제 ARKQ에서 총 6,924주를 92,782달러에 매수하였습니다. ARKQ에서의 보유량은 현재 274만 8,457주이며 비중은 전날 0.95%보다 상승한 1.07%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렛 새틀라이트는 오늘 전일 종가 대비 0.60% 하락한 13.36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질렛은 어제 ARK에서 거래 내용이 없지만 현재 IZRL에서의 보유량은 64만 7,328주로 비중은 전일 2.38%보다 상승한 2.45%입니다.
어제 아크인베스트에서 새롭게 DDD를 ARKQ에 편입했습니다. ARKQ에서 총 21만 3,418주를 638만 5,467달러에 매수했습니다. DDD는 3D Systems Corporation이라는 회사인데요. PRNT ETF에만 있다가 ARKQ에 새롭게 add됐습니다. 지금부터 아크인베스트의 오늘의 매수 매도 현황을 1위부터 20위까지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